토트넘이 30%의 승률을 넘지 못했습니다. 아스날이 우승하도록 더 도와버린 토트넘. 토트넘은 홈에서 아스날에게 0대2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역부족이었다고 봐야죠. 찬물을 끼얹어버린 요리스의 실책으로 실점, 그리고 외데고르의 환상적인 중거리 슛으로 토트넘은 무너져 버렸습니다. 토트넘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경기 전 더 기대하기도 했습니다. 클루셉스키가 선발로 복귀했고 페리시치가 아닌 세세뇽이 출전했고 벤탄쿠르가 없지만 신예 사르가 나오면서 아하, 그냥 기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토트넘의 전력을 급상승시킨 건 손흥민이 마스크를 벗고 출전을 했습니다. 이 경기 전에 손흥민이 북런던 더비의 승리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겠다고 했고 그래서인지 마스크도 벗었습니다. 위험을 무릅쓴 거죠. 하지만 결과는 패배라고요. 손흥민은 이 경기에서 요리스의 자책골로 0대1로 뒤진 상황에서 전반 17분 빅찬스로 슈팅을 때렸는데 골키퍼 선방에 막혔고 81분에는 박스 바로 바깥 중앙에서 슈팅을 때렸는데 자신감이 없는 듯한 약한 슈팅이었고 바로 2분 뒤에 박스 안에서 강력한 슈팅은 수비수 맞고 튕겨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86분에는 손흥민에게 너무 알맞는 프리킥 찬스도 왔고 무조건 본인이 차겠다는 듯 볼도 품어버렸지만 벽에 맞고 나오면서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결국 손흥민은 득점에 실패하면서 토트넘을 구해내지 못했습니다. 안타깝게도 평점도 가장 좋지 못했습니다. 진짜 프리킥 찬스가 왔을 때는 두 손이 저절로 모아지더라고요. <laughs> 네. 국내 팬들의 희망의 아이콘인데 과거 시즌과 너무 다른 행보다 보니까 좀 당황스러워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 경기의 패배가 손흥민 때문이냐? 에이스로서 책임은 져야 하지만 손흥민 때문이라고 볼 수는 없죠. 네. 축구에서 골키퍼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의 MOM은 외데고르만이 아니었습니다. 램스데일 골키퍼였습니다. 스카이 스포츠에서 골키퍼를 MOM으로 선정했습니다. 토트넘은 이 경기에서 후반전에 폭격을 하면서 총 17개의 슈팅, 유효 슈팅 7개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그 유효 슈팅이 골에 매우 근접했는데 램스데일이 미친 선방으로 모두 막아내버리고 탁월한 위치 선정으로 수문장 역할을 완벽히 수행했습니다. 거의 나만 믿어라 였습니다. 이번 시즌 분위기가 아스날 우승하라고 하나 봐요. 네. 6시즌 동안 단 한 번도 토트넘보다 위에 있지 못했는데 이번 시즌은 최소한 토트넘을 넘을 듯하고 우승이 가능할 상황입니다. 맨시티와 8점 차니까요. 아직 이 두 팀이 두 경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퍼거슨의 말대로 우승은 4월쯤에 얘기한다고 한 것처럼 아직은 섣부른 판단입니다. 토트넘이 역부족이었지만 개인적으로 희망을 좀 주는 경기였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2% 부족한 모습도 있지만 스코어를 떠나서 최정의 1위 팀을 상대로 재미있는 경기로 맞대결을 펼쳤으니까요.
골이요? 뭐 들어갈 때도 있고 뭐 안 들어갈 때도 있죠. 네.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토트넘이 1위 팀을 상대로 좋은 경기가 된 것은 페리시치가 벤치에 있었던 게 가장 컸습니다. 세세뇽은 왼쪽 윙백으로서도 역할을 잘했지만 공격 상황에서 중앙에서 손흥민에게 날카로운 크로스도 올렸고 케인의 패스를 이해하면서 침투해서 골에 근접한 슈팅도 보여주면서 재미있는 축구다운 축구를 보여줬습니다. 페리시치와 스타일은 다르지만 정교함이 뭐 조금 더 나을지 몰라도 전체적으로는 세세뇽이 더 낫습니다. 그런데 콘테 감독은 20분을 남기고 어떻게 해서든 득점을 하기 위해서 변화를 주었습니다. 뭐 체력적으로 지칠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세세뇽이 페리시치와 교체되어 출전했습니다. 자존심상 한 골이라도 필요한 상황. 아니, 한 골만 들어간다면 뭐 그 다음 모르는 거기 때문에 토트넘은 집중하고 또 집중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후반 44분에 기회가 왔습니다. 손흥민은 드리블을 하면서 득점 찬스를 만들기 위해서 타이밍을 잡았는데 순간 페리시치가 뛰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게 뭔 상황이래요? 페리시치가 불만을 표출하듯 분노해버리는 겁니다. 누가 봐도 왜 나한테 볼을 안 주냐는 행동이었죠. 이런 그 찰나에 손흥민은 예리한 패스로 페리시치에게 밀어줬는데 페리시치는 이미 포기를 해버린 상태였습니다. 길이 뭐 하나밖에 없냐고요. 집중력 문제고 선수 간의 신뢰 문제죠. 토트넘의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낱낱이 드러나버린 장면이었습니다. 손흥민도 페리시치의 어이없는 행동에 분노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해외 실시간 커뮤니티에서도 이 한 장면에 매우 격렬한 반응들이 쏟아졌습니다. 페리시치 행동은 최악이야. 난생 처음 보는 광경이야. 올 시즌 페리시치가 주전되고 토트넘의 경기력은 완전 무너졌어. 페리시치와 손흥민 사이를 상징하는 장면이었어. 공격이 끝나지도 않은 상황에서 저 행동은 이해할 수 없어. 우리는 0대2로 뒤지고 있었다고. 페리시치의 무례함이야. 토트넘이 페리시치가 없는 건 상상할 수 있어도 손흥민이 없는 건 상상할 수 없어. 손흥민이 빨리 부활하길 바래. 토트넘의 참패의 여운은 오래 갈 듯합니다. 이 무거운 분위기에서 맨시티를 원정에서 상대하니까 야, 뭐 참혹한 네. 이러면 안 되겠죠. 잊읍시다. 네, 그냥 잊어요. 잊어야 건강에 좋습니다. 어차피 오늘도 해는 뜹니다. 아, 오늘 서울 경기는 눈이 온다고 하니까 네, 오히려 조심해야겠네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